아빠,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민고, 너도 인사해야지, 이 쌍놈 새끼야. 너는 왜 인사 안 해? 말할 줄 알면서 안 해. 안녕해야지. 음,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 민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뭐 아이들 구별이 안 되신다고 뭐 한 마리씩 소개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예, 한 마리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밖에 모른대, 얘. 안녕? 음, 자, 돌려서. 요 튼실한 튼실한 장군님, 아니, 장군님은 아니고 여장부, 우리 여장부 밍고. 나이는 발목링 어디 갔니? 발목링 어디 갔니? 발목링에 보면은, 아, 일로 와봐. 여기 보면은, 아, 발 좀 줘볼래? 여기 보면은, 아이씨, 찾았어, 찾았어. 가만히 있어봐. 이, 이, 이발 줘봐. 이발 줘봐. 여기에 십칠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 아닌데 여기 있다. 십칠. 십칠 년생 딱 보이네요. 십칠 년생. 네, 거기까지만 알아요. 그리고 우리 탱고. 탱고. 야, 얘는 바닥에다가 물을 이러고 뿌려놔. 아, 놀아달라고 안 놀아주면 돼. 이리 와봐. 얘가 탱고, 얘가 탱실이.
탱실이, 탱고. 탱고는 조금 음, 약간 말랐어요. 애가 전체적으로 음, 멸치? 사람으로 치면 좀 멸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길고 짧, 아, 길고 얇아. 어, 나무젓가락 같은 뭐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탱실이는 좀 나이가 있어 보이는 여자애예요. 딱 봐도 그냥 애가 털이 부시시하고 하죠. 쟤는 번식조라 얘가 체험장에 제가 들어갈 때까지는 어떤 아이인지 모르겠는데 들어가기 전에는 애완조였던 것 같은데 사람, 어, 거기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음, 조금 많이 삐뚤어진 아이. 아니, 사람을 좀 무서, 많이 무서워하는 아이예요. 여자아이, 탱실이가 여자아이, 우리 탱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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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고가 남자아이. 아니요. 누구한테 저 터져가지고 지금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하지마. 이쪽 눈탱이 밤탱이 됐어요. 누가 물었냐? 민고가 그랬어? 응? 우리 바보와 같은 탱고입니다. 탱고가 이렇게 보면은 좀 길어. 길죠? 이렇게 좀 길어. 그리고 아들 요놈이 제 첫 번째 아이입니다. 아, 얘는 좀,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짧아. 짧고 넓어요. 짧둥. 이것 봐. 막 가슴 벌어지는 것 봐. 넓어. 그러니까 짧고 넓어. 뚱땡이. 우리 집 뚱땡이. 우리 집 뚱땡이. 꺼내주진 못하고 지금 늦어가지고. 우리 집 뚱땡이. 그리고 우리 집 막내 망고. 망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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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없어. 얘가 제일 정신없어, 얘가. 아, 하지마.
일로 와봐, 망고야. 아, 정신 진짜 하나도 없어, 나, 너는. 우리 망고 잘 쪼마니. 엄청 쪼마니. 아이, 시끄러, 탱고야. 하지마. 아빠 동영상 찍잖아. 하지마. 이 새끼가 쫑알쫑알. 응, 아빠, 너는 왜 아빠를 누가 그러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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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우리 링고 여자아이죠. 어, 안녕하세요, 뚱땡이. 우리 탱고 안녕. 탱고 안녕. 아, 우리 망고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들어가 빨리. 탱실이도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옳지. 안녕 이 새끼야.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우리 망고, 망고, 우리 링고, 우리 뚱땡이, 우리 볼터치 있는 우리 망고, 망고. 아빠는 어, 안녕. 망고, 링고, 링고, 탱고. 탱고하고 탱실이 겁나 이쁘죠? 이러고 붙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저것 봐. 뒤에서 빼꼼. 탱실이가 조금 허약하긴 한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눈 색깔이 살짝 다른 게 느껴질 거예요. 그게 지금 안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눈 색깔이, 탱실이는 약간 붉은색, 갈색? 갈색 같이도 보이고 붉은색 같이도 보이는데, 보통 이렇게 눈 색깔로 나이를 먹으면은 구별을 해요. 근데 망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눈을 보고서 데려온 거거든요. 얘도 눈이 많이 밝아요, 생각보다. 알았어. 아, 하지마. 하지마. 너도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맞아. 뚱땡아. 쫑알쫑알이. 쫑알쫑알 되면 돼? 안 돼. 이게 자꾸 쫑알쫑알거려. 여자친구랑 그러고 있어. 응? 네 와이프랑 놀아 이 새끼야. 팽실이 봐 얼마나 조용해. 항상 조용해. 밥만 닮아. 네가 우리 집에서 제일 시끄러워 이 새끼야. 우리 양쪽에서 고문당하는 빙고. 우리 양쪽. 어, 쫑알쫑알쫑알쫑. 우리 멍청이들. 아, 자, 그렇습니다. 이제 좀 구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죠? 링고는 짧고 넓어. 링고는 짧고 넓은 애고, 탱고는 얇고 기네. 그리고 뭐 여자애들이야 뭐 볼터치로 구별하면 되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늦게 나, 늦게 퇴근해가지고 자야 돼. 새벽 네 시에 나가야 돼서 또. 아이고, 죽겠습니다. 오늘 하이, 하루도 끝났습니다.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잘 자. 뿅.